시니어가 절대 넘기면 안 되는 건강 신호. 건강을 무시하면 나중에 반드시 후회하게 됩니다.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자주 간과하는 나쁜 습관과 그 신호가 나타날 때 확인해야 할 증상을 알려드립니다. 화면을 두 번 클릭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번째, 수면 부족을 괜찮다고 넘어가는 습관. 잠을 적게 자도 괜찮다고 생각하면 혈압과 혈당, 기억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만약 낮에 계속 졸리고 기억이 자주 흐려진다면 수면 습관을 점검할 때입니다. 두 번째, 나는 짜게 먹어도 괜찮다는 습관. 짜게 먹는 식습관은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입니다. 손가락 끝이 붓거나 머리가 자주 아프고 어지럽다면 나트륨 섭취를 체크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운동은 나중에 해도 괜찮다는 습관. 근력과 심혈관 건강은 꾸준함이 핵심입니다. 허리나 무릎 통증, 숨이 차는 증상이 반복된다면 지금 바로 운동 루틴을 시작해야 할 신호입니다. 네 번째, 정기 검진을 미뤄도 괜찮다는 습관. 혈압, 혈당, 콜레스테롤 체크를 미루면 조기 질환 발견이 늦어집니다. 잦은 피로감, 소화불량, 체중 변화가 나타나면 병원 검진을 꼭 확인하세요. 결론. 괜찮아라고 넘기는 습관이 나중에 건강을 망치고 후회로 돌아옵니다. 작은 신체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지금 바로 생활 습관과 건강 체크를 시작하는 것이 내 몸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.